근데 엇때가 왜 뭐야? 엇때 유튜브인데 엇때가 없어 지금. 엇때 출근을 안 했어요? 퇴근했어요? 뭐예요? 엇때 어디 갔어? 제가 묵언 수행 중인데 지금 재영이? 여기 꾸여준데.
그 엔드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뭐 인사를 하지? 뭔데?
저희 내일 미션이 있습니다.
마피아 게임처럼 걸리면 안 돼요. 근데 오빠는 쉬워요.
오케이. 난 쉬워? 아, 그치, 중의적이니까.
알려드릴게요. 로비집에 도착해서 롤 들어가는 순간부터 아무 말도 안 하기.
창인이 형이 엄청 뭐라 할 것 같은데? 뭐하냐 이러면서.
근데 개인 미션 받기 때문에 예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럼 이거 걸리면 안 되는 거야?
네.
근데 걸리면 어떡해?
있습니다.
있어?
네, 그런 거 있습니다.
내일 알려준다는 거지?
네.
나가시고 좋아하는 멤버 불러주세요.
한 명씩 여기 와서 찍어야 된다는데? 아, 뭐 민균이부터.
오빠는 비밀 미션인 줄 아는데 사실 그냥 와이엇 감동시키기 프로젝트. 와이엇 오빠한테 롤 들어가는 순간부터 말하면 안 된다 했거든.
내가 하고 싶은 말 했습니다.
네, 와이엇에게 한마디. 이걸 준비해준. 네, 감사합니다.
다음 멤버 불러주세요.
제일 좋아하는 멤버로 그리고 와이엇 오빠한테는 비밀 미션이니까 거짓말하고 와이엇 오빠 나한테 편지 쓰면 감동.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제일 좋아하는 멤버를 불러주세요.
좋아하는 멤버 없습니다.
여기서 멈추시면 어떡해요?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좋아하는 멤버 불러주세요.
여기서 멈추면 어떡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효진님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나가셔가지고 바람잡이 한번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어제 미션은 잘 들으셨죠?
네.
그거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엇때의숲 지금까지 진행을 했잖아요. PD들끼리 상품을 드리고자
와!
진행을 잘하고 분량이 많고 했던 분들에게 1, 2, 3등을 뽑았어요.
와.
아, 나 없겠네.
제발.
과연 3등.
바로 발표야?
어, 저요?
저요? 나 뭐 한 게 없는데?
뭐야? 부럽다.
오, 나 3등이야?
뭐야?
이게 뭐 잘하고 못하고는 상관없나 보네.
자, 2등 공개하겠습니다.
민균이 형 지금 기대하고 있어. 나 없겠지 하면서 지금 웃고 있어.
아, 나 없네.
나 없을 줄 알았어.
지금 승준이 지금 두근두근 합니다.
대박이.
두근두근.
1등 발표하겠습니다.
열심히 했어요.
나 아니네.
민균이 웃고 있어, 웃고 있어요.
이게 안 받으면은 열심히 안 하는 느낌이야.
에이, 아, 왜 눈을 맞춰요?
이션님.
와! 오, 감사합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진심으로 실망했어 지금.
자, 다 받으셨나요?
네.
아, 아직 보시지 말고.
3등부터 공개할게요.
3등. 하나, 둘, 셋.
와! 진짜 좋아.
엇때? 굿즈!
굿즈 드릴게요.
아, 네, 그 키리.
저희 키리 굿즈가 있습니다.
아니, 난 아니, 너무 좋아. 왜냐면 상품이 있다는 것 자체가 난 상을 받은 거야, 이거는.
이게 안 돼가지고.
엇때 뭐 이렇게 뭐해?
엇때 지금 엇때 웃고만 있어. 뭐야? 한 명이 유독 한 명이 너무 갑자기 조용해졌는데 뭐지?
자, 그 다음 2등.
상품 공개해주세요.
자, 똑같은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 예.
자, 하나, 둘, 셋.
아!
아, 진짜.
와! 진짜 좋겠다.
네.
대표님 한 10초만 자동차 씻겠습니다.
네.
아, 저게 더 좋은데 나는.
뭐 멘트 하고 싶은 거 없어요?
네, 하셔도 돼요.
엇때?
야야, 정성스럽게.
야!
방송이야.
엇때? 와, 1등 기대된다.
네, 1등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나 예상했어. 한 번 더 출연권.
그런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아니야.
그거 아니면 애교 10초 이런 것 같아.
1등은 진짠가.
엇때와 운동권. 엇때와 운동 제가 거부해, 다 제가 양도해도 되나요?
아니면 창윤이만 안 보면 안 돼. 우리만 보자.
오케이, 오케이. 자, 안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공개할게요.
뭐야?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와!
와!
내려놔봐. 맞춰봐.
야, 나 맛있는 거 사줘라, 창돌.
맞춰봐.
내가 봤을 때 그거 같아. 엇때 1회 출연 같은데?
아니야.
나 맛있는 거 좀 사줘라.
와, 진짜. 진짜 그거 하면은 진짜 사줘.
보겠습니다.
약속해.
상품권.
자, 약속하고 봐. 아니야, 니네 그런 거 아니야. 신중해야 돼, 이런 거. 나 신중하기로 마음먹었어. 하나, 둘, 셋. 아, 그러니까.
우와. 축하합니다.
표정 뭐야? 표정 뭐야? 너무 좋죠. 그럼 4회인가요, 저는? 3회 출연을 약속했는데 4회 출연인가요? 좋습니다, 저는.
근데 나도 그 사진으로 좀 많이 나왔어. 벌써 사진으로는 3회 출연했어.
근데 엇때가 왜 뭐야? 엇때 유튜브인데 엇때가 없어, 지금. 엇때 출근을 안 했어요? 퇴근했어요? 뭐예요? 엇때 어디 갔어?
예상 가는 게 있으세요?
아, 좀 모르겠어요. 예상이 가긴 해요.
난 하는 거 본 거 같은데? 재영이는 말이 없고 효진이는 행동이 분주해졌어.
근데 얘도 지금 어색해. 얘는 뭐 이상해. 뭔가 뭐야 얘는.
아니야. No problem. What are you talking about?
민균아 어때? 어땠어?
행복했지.
뭐가 제일 행복했어?
그냥 매 순간이 즐거웠고.
진정성이 없다. 야, 말 못하면 수화라도 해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여기가 바로 유명하죠.
제주공상.
제주도 고깃집 하면은 바로 딱
그죠? 제주공상.
View가 야, 비행기 view. 음식을 먹으면은 바다가 보이는 거 먹으면
알겠어요. 빨리 갖다 드릴게요.
배고파요. 와.
오, 파인애플이다. 고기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다양한 부위를 이제 맛볼 수 있는 고깃집이라고 해서 아구살 뭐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아까 하고 싶었던 얘기가 보통 바다 주변에는 해산물이 많은데 여기는 바다를 보면서 고기를 먹을 수 있다는 점.
오,
바다와 고기를 함께 즐길 수 있다. 괜찮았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왜 그 멘트를 주인장이 안 하시고?
제가 묵언 수행 중인데 지금 재영이?
네, 빨리 먹으라고요?
일단 먹자고.
빨리 먹자고.
먹자 먹자.
네, 파인애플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특수 부위의 장점은 굉장히 꼬들꼬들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아, 맛있다. 어제 고기 먹었는데 또 들어가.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미션을 잘 수행하시죠?
한 명은 특히 유독 너무 잘해. 잘하네. 묵묵히 잘해.
근데 재영이는 내 쪽을 안 봐, 여기를.
얘들아, 내 미션 모르겠지 너희.
아, 알 것 같은데? 나 민균이 확실히 알 것 같아, 민균이도.
뭔데?
그 민균이는 행동을 한 거 아니야?
똑똑한데?
그 혹시 사장님, 저희 이제 엇때 주인장이 미션 때문에 말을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혹시 오해하실까봐. 맛표현이라도 이렇게 하트로 해. 자.
이제 서로의 미션을 맞춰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혹시 내가 이 멤버 미션을 알겠다 싶으신
민균, 엇때 말 안 하기.
동의? 너도?
나 똑같은데?
아, 동의.
나도 똑같긴 한데.
나도. 근데 민균이 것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민균이는
민균이 가시구슴하기.
그냥 민균이 내가 봤을 때 미션 있는데 안 하는 것 같아, 그냥.
그러면 효진 오빠부터 저희 어제 다 미션 했잖아요. 읽어주세요.
미션지.
자, 효진 오빠부터 읽을게요.
미션지.
자, 놀러와요 엇때의숲 미션. 엇때 주인장에게. 재영아, 효진이 형이야. 엇때를 통해 멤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감동이었어. 항상 온앤오프의 한 멤버로서 최선을 다해줘서 고마워. 나도 부족한 부분이 많겠지만 온앤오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 늘 고맙고 진심으로 많이 사랑한다. 항상 건강하자. 이게 저희 미션이었습니다.
말하셔도 돼요.
아, 진짜?
이게 어떤 거냐면 재영 오빠한테는 말하지 말라는 미션을 주고 다른 멤버분들께서는 다 편지 썼어요, 오빠.
와, 씨.
다음 승준 오빠 미션 공개해 주시죠.
2. 엇때? 방금 만들었어.
<laughs>
재영아, 덕분에 여유로운 시간 보내게 되었어. 온앤오프가 힘들 때 이렇게 좋은 시간 만들어줘서 고마워. 사실 엇때에서 놀고 먹고 하는 것 같아 걱정이 많이 되기는 하지만 엇때 어떻게든 되겠지 뭐. <laughs> 나는 구독자야. 소중한 시간 만들어줘서 고마워. 많이 어렵고 힘든 일 만든 거 너무 멋지고 앞으로도 응원할게. 함께하자.
야, 이게 말하지 말라 이유가 있었구나. 아, 뭔가
아, 미안하다. 아직 보기가 있어가지고. 좀만 시간 주겠니?
아, 오케이.
이젠 또 감정 깨는 거 아니야? 고기 때문에?
미안해. 말하면서 할 순 없잖아. 감성적인데.
준비됐나?
와, 진짜 짧아.
나는 이렇게 길게 쓸 줄 몰랐긴 했어. 자, 근데 진심이 중요하잖아. To 와이엇, 너의 노력 덕에 우리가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드는구나. 고맙다. 앞으로도 든든한 동생이 되어줘. PS 엇때 정말 출연 불러줘.
아, 다 편지를 썼구나, 진짜.
네, To 와이엇 형 하트 하트 형! 느낌표 느낌표. 한 명씩 한 명씩부터 해서 6명까지 단체로 하느라 진짜 고생했어요. 덕분에 퓨즈들한테 재밌는 콘텐츠 보여줄 수 있어서 좋았고 저희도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앞으로도 엇때 화이팅하고 저도 계속 응원할게요. 별 모양 별 모양 모양. 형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하트. 글씨 더러워서 미안해요. 제가 잠들 때 깨다가 써가지고 글씨 엄청 더러웠어요. By 유토 별 모양.
잠깐만요. 집중하지 마.
아, 미안.
집중을 해야지.
집중해야 돼 지금.
방송에 집중을 안 해?
아, 민망해서. To WYATT 눈웃음 별 하트. 이번 컨텐츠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어. 평소에 너가 온앤오프를 생각하는 마음을 잘 알다 보니 더 잘 느껴졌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자. 그리고 엇때 대박나자. 10만, 100만 화이팅!
1000만은 100만이라도 가는 게 어디야?
100만까지밖에 안 가? 아, 맞네. <laughs> 맞네.
초심 잃었어?
아니, 초심. 10만 가도 나 행복하겠다.
편지 전해줄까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온앤오프로서 있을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부르고 같이 함께 놀 수 있었던 거지. 사실상 그러지 않았으면 뭔가 이것도 안 만들어졌을 거고 뭔가 추억도 그렇고 진짜 엄청 머리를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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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최대한 편한 시간을 보내주려고 했는데 내 개인적인 건 아직 아쉬웠어. 좀 더 편안한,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었던 만큼 뭔가 이 시간만큼은 좀 더 자유롭게 보낼 수 있었던 시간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에 기획을 했을 때는 뭐 좀 더 길고 또 편한 시간을 만들 수 있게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또 오랜만에 리얼리티처럼 이렇게 다 같이 있는 거를 찍은 거잖아. 또 퓨즈분들도 되게 많이 좋아하실 거고, 사실 퓨즈들은 우리가 뭐 자유로운 것도 좋아할 수도 있고, 사실 조금 힘들면서 뭐지 액티비티 하는 것도 좋아하실 수도 있고.
맞아. 근데 진짜 안 편한 거 편한 거 이렇게 딱 이렇게 해야지. 그래도 우리 멤버들의 응원 덕분에 또 우리 PD들도 솔직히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
맞아요.
진짜 잠 못 자고 얼마나 고생 많았는데 또 우리 감독님들도 솔직히 말하면 처음 맞춰보시는 감독님들도 계시거든.
최고.
근데 와가지고 다 맞춰주시고 편안하게 해주시고.
2박 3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자, 제주도의 관계자분들 덕분에 진짜 부담 없이 잘 즐기고 갑니다.
보면서 느낀 건데 맛있는 밥은 다 차려져 있으니까 너가 잘 먹어야 돼.
<laughs> 이거 잘 먹어야 돼?
아, 재영이가 먹으면 되는 거잖아.
와이엇만 잘하면 된다.
와우.
다음에는 제주도 뭐 할래?
카트.
카트?
제주도에 그거 있다는데? 한 바퀴 도는 그네.
그게 뭐야? 제주도 한 바퀴 좋아?
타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슝 도는 거야.
약간 액티비티한 거 하고 싶나 봐.
서바이벌, 서바이벌.
어? 서바이벌도 재밌겠다.
다음에 갔으면 진짜로 액티비티 한 거 했어도 해서 재밌을 것 같긴 해.
그치? 근데 내가 계획을 세운 건 아닌데 멤버들이 싫어할 거 좋아할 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그냥 우리 PD들한테 다 설명해줬어. 그러니까 뭐 날 것을 싫어하고 요트는 조금 몸 힘든 걸 조금 피해야 될 것 같고, 상윤이 형은 기분에 따라 다르고, <laughs> 아니야.
어?
그리고 승준이 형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다 한다 그런다.
<laughs>
그리고 효진이 형도 무조건 다 한다. 그냥 그렇게 설명하니까 거기에서 이제 추려진 게 승마하고 낚시였어.
다음엔 약간 혹독했으면 좋겠는데 어때? 어때 너무 잘해줘. 그래서 꼴찌는 꼴찌에게 맞는 딱 그런 리얼을 담고 1등은 1등에게 맞는 대접을 받고.
내년에 하게 되면 꼴찌는 입수하고 뭐 이런 거.
<laughs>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와, 근데 진짜 그러면 이 악물고 진짜 도끼를 품고 하겠다 다들.
진짜로 만약에 진짜 낚시 같은 것도 솔직히 말하면 실력이 아니잖아. 진짜 1등을 정하는 거야. 6명에서 2시간 동안 누가 제일 많이 잡나 꼴찌랑.
근데 진짜로 벌칙도 있고 다음에는 길게 잡아야 돼. 이거 너무 빨랐어. 이번에 재밌었어. 난 재밌었어.
그래서 푹 쉬었어.
다행이야. 푹 쉰 게 나는 제일 해주고 싶었던 거야. 우리 이제 다 먹었으니까 소화시킬 겸 저기 앞에 좀 걷다가 가자. 또 요즘.
네.
아, 그래 그래, 좋다.
좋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이스 어때?
아, 좋았다.
와, 어때야 좋았다.
아, 올해도 이렇게 가는구나.
가는구나. 다시 박수.
박수.
와우, 어때?
와이엇 화이팅! 어때 화이팅!
어때?
가보자고.
온앤오프 화이팅. 온앤오프 화이팅.
온앤오프 화이팅!
예.
엇때의 숲 어떠셨어요?
엇때의 숲이요? 일단 되게 알차게 또 준비가 된 것 같고, 사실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멤버들끼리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뭔가 게임도 하고 이런 시간 되게 좋아해가지고 재영이가 멤버들을 위해서 되게 좋은 시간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엇때의 숲 제주도에서 했잖아요. 사실 그동안은 일로 왔거든요. 이번만큼은 사실 일처럼 느껴지지 않고 정말 너무 힐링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정말 좋았습니다.
나는 처음에 제주도를 간다고 해서 과연 어떤 걸 할까 이렇게 많이 궁금했는데 엄청 많이 준비를 해줬더라고요. 그거에 대해 정말 감사하고, 또 형이 정말 원했던 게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다, 그냥 힐링했으면 좋겠다 라고 제주도 가기 전부터 연습하면서 계속 말했었는데 정말 그게 된 것 같아서 저도 그렇게 돼서.
좋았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네, 저래요.
엇때의숲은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자리를 만들었으면 좋겠고, 엇때 주인장한테 얘기를 좀 들었는데 내년에도 계획을 하고 있더라고요. 내년에는 어디를 갈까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엇때의숲 일단 너무 여유롭고 힐링되는 엇때의 숲이었습니다.
미친 거죠?
더 길게 할까요?
아니, 괜찮아요.
솔직히 말하면 좀 걱정을 하긴 했어요. 그냥 저는 이제 엇때 왔을 때 하이록스, 아니 뭐 하이록스 맞죠? 하이록스를 했잖아요. 그때 느껴서 아, 호락호락하지 않구나 생각했는데 너무 너무 힐링만 하는 것 같아, 힐링만 하다 가는 것 같아서 잘 나오겠죠? 분량 이런 거? 너무 즐겼어요.
솔직하게 즐거웠다. 재밌었다. 감독님도 그렇고 우리 PD들도 그렇고 사실 예상했잖아. 그러니까 조금 뭔가 힘들 것 같다. 근데 그럼에도 별 탈 없이 잘 이뤄낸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편해. 원래 다음을 안 할 생각도 있었는데 뭔가 이번에 잘 뭔가 흘러가가지고 좀 더 하면 더 편하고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다 같이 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이번 엇때의 숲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
제주도 좋아? 아, 장난이고 <laughs> 장난이고 우리는 하나. 둘 중 아무나 써주세요. 재밌는 걸로. 제주도 좋아 쓰는 거 아니야?
추억과 행복. 추억과 행복.
엇때의 추억 하겠습니다.
완전 재밌음.
엇때? 고마워.
재영이 또 주도해서 많이 했잖아요. 형! 잘했어요.
제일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나요?
이건 되게 사소한 건데요. 그냥 다 같이 멤버들이 아침 미션을 하기 위해서 <laughs> 일찍 일어나서 그냥 그 준비했던 과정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엄청 혹독할 거라 생각을 하고 다 같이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또 그렇지 않았던 점과 그냥 그 <laughs> 상황에 멤버들이 의욕이 앞서서 되게 열심히 하려고 언제 일어나야 되는지도 가르쳐 주시지 않았는데 그 6시부터 기다렸다는 게 <laughs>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모든 순간이 사실 다 기억에 남았는데 낚시한 것도 기억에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처음에 기상 미션 이게 저희 예상에서 벗어나가지고 무조건 먼저 일어나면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되게 그때가 재밌었고, 그리고 처음에 또 재영이랑 팀이 됐는데 재영이랑 같이 먹을 거 사러 갔을 때도 되게 재밌었어요.
다 좋았는데 승마할 때 이 진짜 사색에 빠졌거든요, 제가. 뭔가 나그네가 된 느낌이었어요. 그때 그 순간 좀 걱정이 사라지더라고요, 진짜. 그때 너무 약간 아, 이런 게 여유로운 삶이구나 라는 걸 잠깐 느꼈습니다. 그래서 기억이 남아요.
저는 어제 그 억울한 거 밥 먹다가 전 진짜 다 안 믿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걸 유도하려고 얘기했구나.
일단 제가 바다를 엄청 좋아합니다. 직접 배를 타고 제주도 바다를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때 낚시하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정말 바다를 가서 또 즐기니까 정말 힐링 많이 됐던 것 같아서 낚시를 했던 게 정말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첫날이지 않을까? 우리 조금 힘들지 않았니? 나는 솔직히 첫날에 우리가 막 정신없이 뭔가 촬영 이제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중간중간 변동되는 상황이 많았잖아. 사실 뭐 답사 오기도 했지만 사전에 우리 PD들이 그치만 그 현장에서 또 진행되는 건 또 다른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뭔가 좀 걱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때가 기억이 제일 남고, 그리고 <laughs> 멤버들 이제 딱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아, 시작이다. 딱 그 기분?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유에게 와이엇이란?
저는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근데 이게 변하지 않는 게 정말 형도 변하지 않고 쭉 이렇게 저한테 대해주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든든한 친형 같은 그런 존재예요. 네, 이거는 정말 쭉 거의 이런 질문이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변하지 않고 뭐 챙겨주고 걱정해주고 뭐 이런 모습들이 정말 이제 소중하게 또 생각을 해주는구나 라는 걸 진짜 많이 평소에도 많이 느끼기 때문에 저는 든든한 친형 같은 존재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재영이 와의 엇때는 일단 좀 고마운 동생이죠. 왜냐면 제가 장난을 진짜 많이 치거든요. 장난치는 것도 잘 받아주고 제가 좀 약간 그 예민한 부분도 있어요. 그런 거를 잘 좀 케어해주고 동생이지만 의지를 많이 합니다. 의지를 하는 동생? 의지를 하는 바보 동생. 바보가 붙어야 돼요, 와이엇은.
저에게 와이엇이란 팀 내에서도 듬직하면서 대인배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는 멤버라고 생각합니다.
승준에게 와이엇이란 나무 같은 존재죠. 되게 든든합니다. 그냥 뭘 해도 그냥 우직하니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처음부터 뭔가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계속 도전하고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배울 점이 많은 친구입니다.
잠시만요. 아, 눈물이 나네. 이건 우는 게 아니에요. 건조해서 진짜 되게 잘 챙겨줘요. 정말 너무 잘 챙겨줘서 항상 고맙죠. 든든하고.
와이엇에게 와이엇이란? 와이엇은 심재영이다. 사실 나는 캐릭터를 따라간다고 생각 들지는 않아. 내 스스로의 캐릭터가 이제 심재영으로서 와이엇을 표현한다고 생각을 해. 그래가지고 와이엇으로도 기억해줬으면 좋겠지만 심재영으로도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그리고 엇때 주인장으로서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온앤오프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이 영상이 나올 때쯤이면은 26년도가 거의 가까워질 때쯤인데요. 온앤오프라는 팀이 26년도에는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비춰질까 이런 생각들도 많이 들고, 당연히 좋은 모습들도 많이 보여드리고 열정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지만 저희들조차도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이엇도 이번에 이런 컨텐츠를 제작을 했던 거고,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퓨즈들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거, 그거 하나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온앤오프 화이팅!
잘 견뎌왔다. 많은 것들을 좀 겪은 것 같은데 그 겪은 시간들을 잘 견뎌줘서 고맙고, 앞으로는 그 견딘 만큼 액땜이라 생각하고 원기옥을 날려보자. 파이팅!
초심을 잡고 다시 열심히 퓨즈들을 만나러 다니자. <laughs> 힘들어도 이겨내서 퓨즈를 만나자. 화이팅!
정말 올해가 끝났으니까 일단 고생 많았고 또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이 많잖아요. 팀도 그렇고 개인적인 것도 그렇고 그래서 둘 다 잘 하면서 퓨즈분들이랑 또 더 더 자주 만나고 재밌는 것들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온앤오프 친구들아, 우리가 벌써 곧 있으면 10년이 되는데, 아, 물론 연습생 포함해 10년이 넘었지. 그러면서 다들 많이 성장하고 많이 변화하고 멋진 어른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서로 더 예전보다 배려하고 서로 위하는 마음을 느끼는 거 느껴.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도 서로 위해주면서 멋진 활동 해보자.
일단 온앤오프 우리 멤버들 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온앤오프로서 잘 유지될 수 있었던 거는 물론 우리 퓨즈들도 있겠지만 우리 서로의 사이가 너무 좋기 때문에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관계 잘 유지하면서 좋은 음악 많이 하면서 오랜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다. 너희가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나의 20대와 그리고 지금을 너희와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이제는 정말 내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좀 더 힘이 되고 서로 잘 챙겨주면서 앞으로도 잘 지내보자. 고맙고 사랑한다.
분명히 오프닝만 봐도 사람들이 볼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것 같아.
안녕.